프로야구 롯데 자이언츠가 시즌 반환점을 돈 시점에서 서서히 완전체로 복귀하고 있습니다. 지난주 이 승 일 무 이 패로 오랜만에 오 할 승률을 기록했는데요. 에이스 찰리 반즈의 호투와 거포 한동희의 승리 공식이 부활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류제민 기자입니다.
알고도 손을 쓸 수 없는 절묘한 코스. 낮은 공과 높은 공을 적절히 섞어가며 타자를 요리합니다. 롯데의 에이스 찰리 반즈는 오 일 쉬고 등판한 경기에서 육 점 일 이닝 동안 단 일 실점, 삼진 일곱 개로 눈부신 활약을 펼쳤습니다.
I've done my whole career back in the States, and so um, they asked me if I was comfortable doing that, and I said yes. So I think we're gonna try and stick with that. Um, you know, obviously we're gonna find our days to make sure that I'm recovering and resting, resting well. So.
사월 엠브이피 한동희도 십사 일 만에 승부를 결정짓는 두 점 홈런으로 팀 승리에 힘을 보탰습니다. 반즈가 거둔 팔 승 가운데 삼 승이 한동희가 홈런을 때려낸 경기입니다. 반즈의 눈부신 호투, 그리고 한동희의 홈런포가 승리 공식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롯데는 최근 다섯 경기에서 이 승 일 무 이 패, 지난주 오랜만에 오 할 승률을 기록했습니다. 부상으로 이탈했던 주전 선수들도 속속 복귀하며 다시 완전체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정훈은 복귀 후 최근 네 경기 동안 홈런 한 개를 포함해 십이 타수 육 안타로 오 할 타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뭐 아직 시즌은 많이 남아 있으니까 지금처럼 많이 와주셔서 같이 치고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칠십육 경기를 치르며 시즌 반환점을 돈 롯데는 가을 야구 마지노선인 오 위와 세 경기 반 차이로 리그 칠 위에 올라 전주보다 한 단계 상승했습니다. 이번 주 일 위 에스에스지 그리고 사 위 케이티와 승률이 좋은 원정에서 여섯 경기를 치릅니다. MBC 뉴스 류재민입니다.